그래서 이 제도를 정치권에서는 국민, 정치권에서 이거 안 하려고 그러겠죠. 왜냐하면 자기들은 정당 지원금 받고 정당 정치 하려고 그러고 정당에 줄 세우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외쳐야 돼요. 국민들이 외쳐서 앞으로 우리는 국민공천제를 지지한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가 됐든 뭐 시의원, 도의원 선거가 됐든 다 국민공천제, 국민공천제, 국민, 주민공천제 해갖고 주민공천증을 들고 일 퍼센트 에, 투표, 투표권, 투표를 한 사람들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대선에서 주로 아, 한 삼천만 명이 한단 말이에요. 지금 에, 여기 보니까 삼천만 명이 투표를 했어요. 투표자 수가. 에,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투표자 수가 삼천이백만, 삼천만, 여기서 이천삼백, 이천사백, 이천육백만이에요. 그럼 한 세 번 정도, 예? 에, 최근 삼 회, 삼 회 평균을 내보면은 한 약 삼천이다. 그러면 삼십만 표, 삼십만 표를 국민공천제, 국민공천제의 조건으로 하고, 그 조건, 국민공천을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티비 토론에 나갈 수 있게끔. 티비 토론에 나가고 일 퍼센트 지지율이 나오는 사람도 티비 토론에 나가고, 국민공천권증을 받은 사람도 티비 토론에 당연히 초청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진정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양당 구도다 정당에 어, 줄 세워가지고 그 후보들이 가지고 있는 참신한 정신들을 다 꺾어 깎아내려가지고 그 진짜 참신한 야생성을 다 깎아내려가지고 우리 중, 우리 정당에 와서 충성해, 어? 해가지고 사람 다 바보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요즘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후보가 지지를 막 받는 거예요. 예전 얘기할까, 반기문 후보가 막 지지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정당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정당에서 이 권력을 악용해갖고 자기의 이득으로 삼으려고 하는 자들이 득실득실 되는데 거길 들어가요? 다 망가지는 거, 사람 다 망가지는 겁니다. 네. 종교도 보세요. 종교도 진짜 어떤 사람들은 진짜로 이웃을 사랑하면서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의 근본은 이웃을 사랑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인데, 그게 아니라 종교 그인들이, 종교인들이 중간에서 내가 신, 신의 어떤 그, 어? 어, 이야기를 전달한다 하면서 사람을 무섭게 만들고 공포스럽게 만들고, 그리고 돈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정말 뭐 성추행, 성폭행 등이 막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런 기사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종교의 본질은 뭐예요? 다른 사람 미워하면 안 되고, 그리고 정말 우리가 이웃을 사랑으로 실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게 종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본질을 지키는 훌륭한 종교인들도 있지만, 또 반면에 요즘에 기사 나오는 거 보면 안 좋은 종교인들 너무 많아요. 그거는 혁명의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혁명의 대상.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측면들이 국민 공천을 받을 수 있는 자들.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계속 어떻게 돼요? 정당이 추천한 자. 그러면 정당이 종교 권력과 손을 잡고, 정당이 언론과 손을 잡고, 정당이 황금과 손을 잡아서 이 사회가 끊임없이 이러한 권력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정당이, 정당에서 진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저 사람이 진짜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진짜 우리 국민들을 살려주길 바래, 이렇게 하는 순수한 사람들이 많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저 대통령을 통해서 내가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 과거 역사에 다 나오죠. 네, 그래서 권문세족들, 예? 자기들은 그 책임지는 자리에 안 가. 그리고 옆에서 다 뜯어먹는 거예요. 옆에서 뜯어먹는 거. 예? 그러니까 반기문 후보라든지 예전에 반기문, 예? 반기문이라든지 뭐 또, 어, 뭐 고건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정당에 들어가면은 신물을 느낀다니까요. 신물을. 이게 뭐야? 어? 내가 원하는 정치가 이게 아닌데 이게 뭐야? 어? 내가 여기에 길들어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정치의 신물을 느끼고 그냥 떠나버리는 거예요. 정치계를. 그래서 우리가 이 정당이 어떤 정치 지도자를 이용해가지고, 이용해가지고 자신들이 단물을 빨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득실득실하다는 거예요. 정당에. 그리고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종교도 진짜 어떤 그 종교의 가르침을 실천하지 않고 그 종교를 악용해갖고 자신의 탐욕과 이기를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위험한 겁니다. 그런 게 위험한 거예요. 예? 그리고 또 마찬가지예요. 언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언론도 진짜 우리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고 정의와 공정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돈에 물이 들면은 돈 주는 사람만 보도해 주는 거예요. 돈 주는 사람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예? 언론은 누구든지 살릴 수 있고 누구든지 죽일 수 있는 그런 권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권력은 고이면 썩기 마련이고. 그러니 이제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가지고 이제 우리는 국민공천제를 이야기해야 된다. 국민공천제. 이제 우리가 공천하겠다. 그래서 국민공천제로 어, 이 투표, 어, 우리가 투표자 수의 일 퍼센트를 얻은 그러한 사람들은 국민공천증을 줘서 그 공천증을 가지고 선거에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된다. 일 퍼센트 티비 토론에, 티비 토론에도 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 그래서 진짜 부패한 그러한 정당에 줄 서지 않아도 자기의 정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서 국민공천제를 시행하라고 강력하게 운동을 해서 이 정당 중심의 이러한 정치를 종결시키고 이제 진짜 국민의 시대, 국민 주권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조선을 살펴보세요. 네, 그 외척 세력들이 왕을 앉혀놓고 자기들이 그냥 왕도 마음대로 바꿔가면서 자기들이 단물 다 빼먹고 있죠. 나라는 결국에 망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정당, 정당 지원금 제도를 철폐하고 그 지원금을 차라리 국민들한테 지원해줘야 된다. 그리고 각종 국회의원들이 누린 특권들을 다 없애야 돼요. 다 없애야 돼요. 다 없애야 됩니다. 진짜 애국자들이 정치할 수 있는 세상을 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민 공천제, 국민 공천제를 반드시 이뤄야 된다. 일 퍼센트 이상 티비 토론에 나가게 해야 된다. 국민 공천증을 받아, 받은 자들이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원 대통령 선거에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